쥐띠모든분 반갑습니다. 양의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제가 저녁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무료 사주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입장하시면은 즉문즉답을 드리니 많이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횡재재수부입니다. 이 부적을 보시는 순간 로또를 한번 사보시기 바랍니다. 대박나는 부적입니다. 마음이 간절해야 됩니다. 무엇이든 마음에서 다 일어나기 때문에 세금자 여섯 개 내려가는 부적입니다. 꽃관을 채우는 창고까지 만들어가는 부적이다 보니까 아주 강한 부적입니다. 아무리 좋은 부적이라도 내 마음에 감정이 없으면은 그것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 다 절실하게 보시고 기도라는 것도 열심히 전진을 해야만이 번뇌를 깨닫는 겁니다. 지금은 창고에 이제 단지입니다. 모든 분들 많이 깨달음을 얻으시고 항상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